자만심과 교만함, 이것들은 우리의 본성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의 참된 모습을 가리고 있는 구름일 뿐입니다. 그 구름을 걷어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무상을 깊이 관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진실을 마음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둘째, 겸손함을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공에는 무수히 많은 조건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 혼자 힘으로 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셋째, 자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남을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마음 대신 모든 존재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들의 세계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반야심경의 마지막 구절을 함께 새겨봅시다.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완전한 피안으로 가자. 깨달음이여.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자만심의 천상에서 즐거움에 취해 있습니까? 아니면 그 위험을 깨닫고 진정한 해탈의 길을 찾고 있습니까? 자신을 낮추는 자는 높아지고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지느니라. 마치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것과 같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진정 누구인가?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것은 정말 나 자체인가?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자만심의 달콤한 독에 취하지 마십시오.